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27번째 날입니다. 벌써 한 주가 다 지났죠? 자, 이제 사순절의 시간도 27번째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하루도 어느 날과 변함없이 하나님을 아는 기쁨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33장 10에서 16절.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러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저당물을 도로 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율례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아멘.
극장 건물에 화염이 휩싸인 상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겠죠. 당황하고 놀라고 무섭기도 하고. 근데 가시적으로 보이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곳을 향해서 무의식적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근데 그 화염 속에서 뿌연 연기 사이로 불빛이 하나 보입니다. 엑시트라고 쓰여져 있는 불빛입니다. 비상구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 위험 속에서 살기 위해서라면 그 길을 향해 가야 할 겁니다. 그것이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출구가 될 수 있을 테니 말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주저합니다. 그것은 그 엑시트에 대한 믿음이 없거나 또는 다른 길로 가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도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도 실상 비슷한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다 그런다고, 또 내 눈에 정작 보이지 않을 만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신앙도 멀어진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살기 위해서라면 그 길을 가야죠. 잘못된 길을 내가 가고 있다면 그것이 방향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다시 제 방향으로 돌려서 가야 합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회개, 메타노에오라는 말을 쓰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서야 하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도 돌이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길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면 돌이켜 가야 한다는 거예요. 생명의 길이 바로 저기 있으면 그곳을 향해서 쉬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멈추지 말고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물쭈물해서도 안 되죠. 신앙은 그래서 그냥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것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길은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것은 그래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생명의 문제입니다. 오늘 구원의 열매를 얻기 위해서, 오늘 생명을 위해서라면 가던 길을 돌이켜 보십시오. 그리고 우물쭈물하지 말고 사람들의 시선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금 진리의 길, 생명의 길, 바로 그 길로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사순절의 또 다른 여정을 걷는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생명의 길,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의 출구가 되는 그 길을 향해 쉼없이 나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룩한 성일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믿고 다른 곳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곁눈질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길을 믿고 쉼없이 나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구원의 길을 향하는 주의 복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 아직도 주저하며 하나님께 완전히 의뢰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선 것을 확신할 만큼 합당한 열매를 맺고 있나요?